네, 반갑습니다. 저는 엔터잡 에듀에서 음악 장르의 이해라는 강의를 진행하는 박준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동방신기의 Something이라는 곡을 뮤직비디오를 같이 보면서 재즈 음악의 특징 중에 몇 가지를 한번 얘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앞에 도입부를 들어보시면은 이렇게 브라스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재즈의 느낌을 강하게 표현하는데, 여기서 도입부를 지나고 나면은 이제 원래 곡의 모습이 등장을 하죠. 스윙 재즈 중에서도 그런 여러 명이 한꺼번에 이제 빅밴드처럼 하는 거를 뭐 라스베가스 튠 아니면 뭐 쇼 튠이라고도 해요. 조금 뮤지컬적인 형식이 들어가 있고 춤을 추기 좋은 스윙 음악 중에서도 굉장히 화려하고 큰 스케일을 자랑하는 음악을 이제 쇼 튠 혹은 뭐 라스베가스 튠이라고 합니다. 요 곡이 약간 그런 형태에 해당하고요. 얼마나 흥겹고 신나는지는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atch out. Yeah.
이게 요 곡에 나오는 재즈는 뭐 스윙 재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스윙 재즈 중에서도 편성이 많은 빅밴드의 스윙 재즈에 해당하고요. 뒤에 보시면은 콘트라베이스도 있고 각종 이제 뭐 색소폰이나 트럼펫이나 이런 것들이 계단 위에 세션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분들의 연주가 뭐 당연히 직접 뭐 녹음이 돼서 음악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곡에 얼마나 재즈의 느낌을 담으려고 했는지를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뒤에 드럼이나 이런 편성들이 음악이랑 실제로 꽤 비슷하게 맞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제가 안무까지 뭐 얘기할 건 아니지만 줄을 이렇게 튕기는 듯한 퍼포먼스를 하잖아요. 그게 베이스 사운드랑 같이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그런 현을 손으로 연주하는 그런 것들을 안무로 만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verse가 짧고 바로 훅이 나오는데 훅을 어쨌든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보컬의 그 멜로디 라인도 어쨌든 재즈를 굉장히 좀 신경 쓴 흔적이 보이고요. 특히나 여기서 쓰는 머리가 큰 형태의 마이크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한창 재즈가 있던 시대를 상징하는 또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서 보컬 라인을 조금 이렇게 주의 깊게 들어보시면은 보컬 라인하고 뒤에 브라스하고 굉장히 살짝씩 주고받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것 또한 재즈의 좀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은 기대해도 좋아 Friday night. 숨이 멎어버릴지도 모를 멋진 밤.
지금 verse나 훅을 이제 떠나서 훅이 등장하기 전에 이 브릿지 구간인데, 일관되게 특히 드럼이나 이런 것들을 들어보면은 기존의 뭐 케이팝 곡들이 그래도 재즈라는 요소를 쓸 때 어느 정도 조금 극적인 요소나 그런 박력 있는 그런 에너지를 자랑하기 위해서 뭐 드럼 같은 것들도 기계적인 덧칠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하는 편인데, 여기서는 그런 것들이 최대한 배제된 채 연주 형태의 느낌 위주로 가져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댄스 브레이크가 등장을 해요. 근데 댄스 브레이크 잘 들어보시면은 스윙 재즈를 할 때도 그 비밥이나 그런 형태에서만 이제 독주나 뭐 속주 구간이 있는 게 아니라 뭐 스윙 재즈에서도 이렇게 특정한 악기에게 좀 파트를 이렇게 줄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뭐 사람들도 더 흥이 오르고 더 음악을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댄스 브레이크로 활용했다는 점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만큼은 정말 보컬이 빠져 있는 만큼 뭐 어떻게 보면 좀 더 재즈의 느낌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 그 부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도 마지막에 이제 브라스 연주가 굉장히 화려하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재즈의 포인트이고 묘미라는 점을 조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춤 중에는 물론 당연히 이제 K-팝에 맞는 춤도 있지만 조금씩 그 비주얼이나 춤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옛날 스윙 재즈 시대의 그런 비주얼이나 춤이나 이런 문화들을 좀 가져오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곡 전체를 들어보면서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시고 곡을 따로 들어보신다면은 베이스에 특히 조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이스, 드럼, 그리고 나머지 브라스 세션 외에 또 어떤 소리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 소리들이 어떻게 서로 주고받고 어떤 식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은 재즈의 구성 요소 같은 것들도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망설인다면 나는 fine baby. 들키지 말고 내게 살금살금 살금 다가와주면 내가 먼저 넘어가 줄 텐데. Yeah.
마지막에 베이스 라인이 좀 더 선명하게 드러나죠. 뮤직비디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끝이 나는데, 어쨌든 이 곡을 가져온 이유는 K-pop 안에서도 재즈를 차용한 곡들은 꽤 있습니다. 뭐 과거로 거슬러 가면은 뭐 박진영의 뭐 스윙 베이비 같은 곡들도 있고, 그다음에 최근 곡 중에서는 보아의 All That Jazz 같은 곡도 있고, 뭐 종현님의 뭐 눈싸움 같은 곡들도 있는데, 종현님의 눈싸움 같은 곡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쿨 재즈를 반영한 그런 곡이라면은 이 곡은 스윙 재즈를 반영한 곡인데, 스윙 재즈를 조금씩 차용하는 그런 곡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K-pop 안에서 뭐 댄스 브레이크로 차용한다든지 아니면은 곡의 좀 느낌적으로만 이렇게 차용을 한다든지 그런 게 있는데, 이 곡은 본격적으로 가져온 곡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뭐 아이유님의 모던 타임즈 같은 곡도 있긴 하지만 이 곡이 가지고 있는 리듬이나 이런 것들이 뭐 스윙 재즈를 거의 최대한 잘 구현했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 곡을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요. 두 사람의 보컬 라인이나 뭐 베이스 라인이나 곡의 생김새 이런 것들을 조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은 아, 요런 곡이 스윙이구나 하고 다른 스윙곡들을 또 찾아 들어보면은 되게 비슷한 점이 많다는 것을 또 들으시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동방신기의 Something으로 재즈 음악에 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레드벨벳의 배드 보이로 R&B 음악에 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